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.
결혼하고 네 번째 맞이하는 명절입니다. 명절마다 스트레스 받았더니 벌써부터 심장이 두근두근하고 두통이 오네요. 시어머니는 큰어머님, 작은어머님과 함께 음식 준비하시고요. 아버님들은 술 마시고 잔소리하는 뭔가 시대는 바뀌었는데 옛날 드라마 속 전형적인 시월드입니다. 저는 다행히 멀리 살아서요. 명절 당일 새벽에 출발해서 아침부터 오후까지만 시할머니 댁 방문하고 집으로 돌아옵니다. 아버님께서는 항상 하룻밤 자고 가라고 권하시는데요. 집이 작아서 잘만한 장소도 없어요. 냉장고 앞에 이불 펴고 자야 하는데요. 화장실 가는 길목이라서 누가 화장실이라도 간다고 하면 자다 깨서 길 비켜줘야 할 판입니다. 화장실도 하나라서 씻기도 불편하고 용변도 못 봐요. 제가 가는 시간에는 이미 음식 준비가 다 되어 있고 설거지도 안 시키셔서 힘들게 노동을 하고 오지는 않는데요. 항상 매번 큰어머님, 작은어머님, 시어머님 세 분이 저를 꽁꽁 붙잡고 말씀하세요.
지금은 우리가 아직 팔팔하니까 너는 음식 만드는 거나 설거지하는 건 신경 안 써도 된다.
우리 늙어서 힘 없으면 그때 하면 된다.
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는데요. 저는 사실 제사를 전혀 물려받을 생각이 없거든요. 시아버님께서 차남이시지만 큰아버님 댁은 아들이 없고요. 제 남편이 증손주라서 당연히 재산은 제가 물려받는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. 그러나 저는 정말 하나도 그럴 생각이 없어요. 작은 어머님 댁은 결혼한 아들이 있는데 시할머니 댁에 방문도 하지 않고요. 심지어 내외분 두 분 다 종교인이세요. 목사님한테 같이 제사상 차리자고 할 수도 없고 완전 저만 독박쓰게 생겼어요. 그런데 뭐라고 대답할 말도 없고 기계적으로 그냥 헤헤거리면서 웃고 얼버무리고 넘겨요. 첫해 저런 이야기를 듣고 집에 돌아와서 남편한테 뭐라 했어요. 이 말이 그런 뜻이야? 너도 내가 나중에 제사를 물려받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있어? 그러니까 우물쭈물하면서는
내가 많이 도울게.
본인이 많이 돕겠다네요. 돕긴 뭘 도와? 나는 절대 안 해. 한바탕 싸우고 절대 안 한다고 못 받고 넘어갔는데요. 아무리 남편을 잡아도 남편이 시어른들을 설득해주는 것도 아니고요. 그냥 매년 저 이야기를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며 명절을 보내고 있어요. 그런데 곧 추석이고 이게 명절마다 반복되니까 은근히 스트레스 쌓이나 봐요. 제 성격상 분명하게 말해야 하는데요. 저는 이거 안 하겠습니다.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. 이번 명절에 어머님들께서 또 저를 둘러싸고 말씀하실 텐데요. 저는 제사 물려받을 생각이 없습니다. 라고 대놓고 말하면 시어른들 분노하시겠죠? 그냥 계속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다가 이제 제사 맡아야 하니 일 배우자 하면 남편만 쓱 보내도 될까요? 조언을 해주신다면 귀담아 듣겠습니다.
다른 분들의 의견 들어보시죠.
남편 웃기네. 자기가 해야지 도우긴 뭘 도와. 그나저나 조상 잘 모시고 살았는데 며느리를 냉장고 앞에서 재워야 할 정도로 비루하게 사는 건가요? 누구 말대로 그 집 조상들 퇴마해야겠네?
지금 당장 일도 안 하는데 벌써부터 초치는 분위기 만들지 말고 제사 물려받으라고 하면 그때 해도 될 것 같은데요. 예를 들자면 저희 엄마는 할머니한테 제사 물려받을 때 제사 횟수를 확 줄이셨습니다. 일 년에 명절 제외 여섯 번이던 것을 통합 한 번으로요. 할머니는 당시에 속상해하셨지만 본인이 영원히 할 수도 없는 노릇이라 단념하셨어요.
님이 물려받으려면 적어도 이십 년, 삼십 년 후일 텐데요. 아무것도 하는 것 없으면서 벌써부터 그런 소리를 해서 집안 뒤집어 놓는다고요? 바보 중에 상바보나 하는 짓이죠. 님이 물려받을 시점 되면 지금과 분위기가 더욱 바뀌어 제사 지내는 집들 별로 없고 그때 못하겠다 하면 아무도 말 안 합니다. 자연스럽게 흐름에 따르세요. 지금은 그냥 제사 물려받아라 하면 그냥 빙긋 웃고 넘겨버려요.
종손이 제사를 주도해야 하는 건데 돕는다. 웃기고 있네. 당장 지금부터 제사용 방자유기부터 광나도록 박박 닦게 시키세요. 촛대까지 빛나게요. 그 다음에 축문 읽는 거 시키시고요. 그 다음에 제사에 올리는 술 빚는 거 시키세요. 그 뒤에 제사상에 올리는 생밤 깎은 뒤에 예쁘게 쌓아 올리는 거 시키세요. 전부 남자가 하는 일입니다.
손님 하나 누울 자리 없는 집구석에서 뭔 조상덕을 봤다고 제사를 물려주냐?
제사 받음 그때 없애버리시면 돼요. 지금부터 싸움하면 앞으로 명절이 내내 고달파지니까 벌써 그럴 필요는 없지요.
제사를 안 하는 건요, 남편이 안 한다고 쐐기를 박아야 끝나는 문제입니다.
사연자분이 현명한 선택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오늘의 사연 잘 들으셨나요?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